신천지는 사탄 마귀의 종교입니다. 신천지는 사탄 마귀의 종교입니다. 이만희는 사기꾼입니다. 이만희는 영생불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만희는 사기꾼입니다. 신천지는 사이비 종교입니다. 이만희는 영생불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신천지는 사기 집단입니다. 신천지는 사기꾼들입니다. 이만희는 영생불사하지 않습니다. 이만희는 사기꾼입니다. 신천지 이만희는 사기꾼입니다. 이만희는 영생불사하지 않습니다. 사기꾼 신천지는 사탄 마귀들의 종입니다. 벨리알의 자식들입니다. 지옥마귀 자식들입니다. 신천지는 지옥마귀 자식들입니다. 이만희는 영생불사하지 않습니다. 대구 시민 여러분, 신천지 이만희는 사기꾼입니다. 이만희는 영생불사하지 않습니다. 신천지는 사기꾼 집단입니다. 신천지는 사기꾼 집단입니다. 벨리알의 자식들입니다. 사탄 마귀의 종들입니다. 신천지는 사탄 마귀의 종들입니다. 이만희를 영생 불사한다고 말하는 신천지는 사탄 마귀 사기꾼 집단입니다. 추수꾼들이라고 하면서 ip사귀라고 하면서 거짓 연기자를 동원해서 사람들을 속이고 사람들의 영혼을 낚시하는 신천지는 사탄 마귀의 종교입니다. 깨어나십시오. 신천지 이만희 사탄 마귀의 하수인들로부터 깨어나십시오. 이만희를 영생불사한다고 믿는 사탄의 종들로부터 깨어나십시오. 이만희를 영생불사한다고 믿는 사기꾼들로부터 깨어나십시오. 영혼을 사냥하는 영혼 노략질하는 이 사탄 마귀의 졸개들로부터 벗어나십시오. 이만희를 영생불사한다고 믿는 신천지의 하수꾼들, ip사귀들, 거짓된 연기자들, 거짓말하는 자들에게 천국이 있습니까? 거짓말하는 자는 지옥으로 간다고 성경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거짓을 일삼는 신천지 이만희 사탄 마귀의 종교들, 하늘이 두렵지도 않습니까? 영생불사한다니 코미디가 따로 없지 않습니까? 이만희를 영생불사한다고 말하는 이런 거짓된 사기꾼들이 여러분들의 영혼을 사냥하고 있는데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벨리알의 자식들이여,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영혼을 노략질해야 너희의 마음속에 사탄 마귀의 그 마음이 채워지겠느냐? 이 더러운 사탄 마귀들의 종들아, 신천지 더러운 양심에 화인 맞은 자들아, 너희들은 너희도 천국에도 들어가지 않고 남도 천국에로 인도하지 않는 사탄 마귀의 종들일 뿐입니다. 연기를 그렇게 해서 되겠습니까? 연기를 좀 더 똑바로 해보십시오. 사탄 마귀들의 종들아, 니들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영혼을 노략질해야 너희들의 그 채워지지 않는 아가리가 가득 차겠느냐? 죄악으로 가득 찬 자여, 회개하지 못하는 자여, 하늘이 무섭지도 않고 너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는 있느냐? 이만희가 영생 불사한다고 믿는 이 저주받은 자식들이여, 이만희가 너희들의 신랑이 될 수 있습니까? 이만희가 당신의 신랑입니까? 영원히 그 늙어 죽을 영감이랑 사십시오. 이만희를 자기 신랑이라고 믿는 저 한심한 자들이 사람들의 영혼을 노략질하고 있고 영생불사한다고, 자기도 이만희를 믿고 영생불사한다고 믿는 이런 코미디에 얼마나 많이 속여야 당신들이 만족하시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당신들과 같이 사람들을 속여야 당신들이 만족하겠습니까? 더러운 사탄 마귀들의 졸개들, 신천지 이만희 사탄 마귀의 졸개들, 이만희를 영생불사한다고 믿는 이 사탄 마귀들의 졸개들아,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감히 한낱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인 이만희를 재림 예수라고 믿는 이 더러운 사탄 마귀들의 종들아, 신천지 무슨 지파야? 당신 무슨 지파야? 무슨 지파야? 당신들이 유대인이야? 추수꾼? 당신들이 추수꾼이야? 무슨 지파야? 무슨 지파냐고 이 더러운 신천지들아, 사탄 마귀들의 졸개들아, 니들이 유대인이야?
너희들이 어떻게 유대인이라고 코스프레하고 있고 장난질 그만 치거라. 이 사탄 마귀들의 종들아. 다대오 지파, 베드로 지파, 요한 지파 장난하고 있네. 장난하고 있네. 이 영혼 사냥꾼들아. 부끄럽지도 않느냐? 성경을 니들이 그런 식으로 읽어서 도대체 너희도 천국으로 가지 않고 남을 얼마나 많은 지옥 마귀들로 채워넣으려고. 양심에 화인 맞은 자들이여, 양심에 화인 맞은 자들이여, 14만 4천, 신천지 14만 4천, 양심에 화인 맞은 자들아, 한마디라도 해봐. 신천지 양심에 화인 맞은 자들아, 니들이 14만 4천이야? 웃기는 소리 하지마. 웃기는 소리 하지마. 신천지, 이 거짓의 종교, 사이비 종교, 사탄 마귀의 종교, 이만희를 영생불사한다고 믿는 이 거짓의 종교들아, 거짓말하고 천국 가? 거짓말하고 천국 간다고 성경에 나와 있어? 정신 나간 신천지, 사람들의 영혼을 노략질하는 신천지, 당신들은 양심에 화인 맞은 자들입니다. 당신은 양심에 화인 맞은 자들입니다. 지옥의 문이 당신들 앞에 열려있나니 양심에 화인 맞은 자들이여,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들을 모른다 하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들을 모른다 하실 것입니다. 헛된 것을 부여잡고 헛된 가르침으로 사람을 미혹하는 자들이여, 신천지 이만희를 영생불사한다고 말하는 외치는 이 거짓 선지자들이여, 이만희를 영생불사한다고 말하는 이 신천지 악의 무리들이여, 진리가 어디 있습니까? 신천지 이자들에게 진리가 도대체 어디 있습니까? 이만희를 따라서 당신들도 지옥 형벌에 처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의 영혼을 노략질하는 신천지여, 사람의 영혼을 노략질하는 신천지는 화 있을진저 이만희를 영생불사 보혜사라고 이야기하는, 재림예수라고 이야기하는 이 신천지 더러운 추수꾼들은 화 있을진저 하나님의 심판이 그들 머리 위에 임할 것입니다.